충남 보령시에 위치한 공군 대천사격장과 관련해 공군과 지역민 간 십삼 년째 이어져 온 환경 피해 갈등이 해결의 실마리를 찾으면서 상생발전의 길로 들어섭니다. 양승조 충남지사는 지난 십구 일 도청에서 이동원 공군 방공유도탄 사령관, 김동일 보령시장과 함께 보령 공군 대천사격장 주변 지역 상생협력을 위한 합의서에 서명했습니다. 보령 공군사격장은 천구백칠십칠 년 미군이 철수한 이후 국군이 인수해 사용했으며 최근 방공유도탄 사령부가 공군으로 편입해 공군 사격장으로 활용하면서 갈등의 싹이 텄습니다. 연중 백오십 일가량 이어진 사격에 주변 주민들이 소음과 환경적 피해를 호소한 것입니다. 이에 도는 주민피해협의회, 보령시, 공군이 함께 참여하는 민관군 협의회를 구성해 이날 협약을 맺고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민관군 협의회는 향후 사격장 주변 지역 발전계획 수립, 군 시설 개선 상호협력, 사격장 주변 지역 문화행사 및 재해 복구 선도, 사격훈련 시 주변 지역과 문제 발생 최소화 등을 약속했습니다. 특히 주민 지원 사업을 위한 용역을 실시하고 상생 발전을 위한 체계적인 협력 방안 기틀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